이게 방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이게 점, 요걸 방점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모가 난 점. 근데 이게 삼각점이라고도 보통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보편적으로 보면은 이제 당나라 시대에 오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봤을 때 여기의 길이보다는 A 부분보다는 B가 조금 길이가 적게 되거든요. 부등호로 표시하면. 근데 이제 북위 시대에는 그게 크게 상관없이 썼어요. 이걸 이제 보편적으로 임금왕자는 앙세와 평세, 앙과 평과 부세 이렇게 이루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야지 중년방사라는 게 돼가지고 가운데서 딱 올가매는 듯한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 우첨행이라 해가지고 왼쪽보다 오른쪽이 좀 뾰족하게 써준다는 거예요. 네. 이런 데서 이제 아니불자가 행서화로 이렇게 변한 거죠. 이렇게. 이게 획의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게 왼쪽 부분이 여기가 방필로 들어가서 이렇게 무겁기 때문에 가운데다 안 해주고 이쪽 한쪽으로 좀 치우치는 거예요.
이 하자 같은 거 상획은요, 이게 한 획 속에서 앙세와 평, 앙세와 부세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는 앙세로 되고 부세로 돼서 가운데에서 응집이 되게 획이요. 하여금 영자가 여기 이제 옛날에는 이게 그러니까 명령 영자로 쓰였어요. 고대에는. 근데 이제 후대 오면서 명령 영자는 이제 입구가 붙어서 이렇게 했는데 옛날에, 옛날에 고대에는 이것도 명령 영자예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요. 점에 있어서 이걸 방점으로도 찍어주기도 하는데요. 이걸 또 꼭 원점으로도 해주면 여기서 붓을 전을 해서 여기서 다 모아서 다시 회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끝부분이 둥그스름하게 끝나기 때문에 원점의 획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게 춘추전국시대 이전에는 여조사 어자가 이게 어디에서 뭐뭐두, 근데 이제 여기에 원래는 춘추 전국시대 이전에는 이거 우자가 우자로 했어요. 근데 그 후대로 오면은 이제 우자가 어자로 대체해서 그 후대부터 생긴 문장에는 이게 우자가 어자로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문장 문체에서. 그래서 우자가 들어가 있는 것은 그 전에 음, 공자나 맹자에 있었던 춘추 전국 시대를 그, 그 기점으로 해서 그 위쪽으로 이제 이렇게 우자를 썼어요. 고문에는.